오늘은 삼십일 도 대체로 흐립니다. 두뇌 활성을 위하여 한자를 공부합니다. 신라 이십사 대 진흥왕 원년 서기 오백사십 년 진흥왕 리판이라 휘 삼맥종이니 신년 칠 세로 법흥왕 제 갈문왕 립종지자야니라 참진 일흥 임금왕 진흥왕이 설립 왕위에 올랐다. 휘희, 희는 이름입니다. 트럭삼 보리맥 마루종, 이름은 삼맥종이다. 트럭은 사람이나 길짐승의 몸에 난 길고 굵은 털입니다. 때시 해년 일곱칠 해세, 이때 나이는 일곱 살이었다. 법법 일흥 임금왕 아우제, 법흥왕의 동생인 칙갈 거럴문 임금왕 설립 마루종 갈지 아들자 어조사야 갈문왕 입종의 아들이다. 갈문왕은 왕의 가족에게 내리던 칭호입니다. 진흥왕 원년 서기 오백사십 년 진흥왕 리판이라 진흥왕이 왕위에 올랐다. 휘 삼맥종이니 이름은 삼맥종이다. 신년 칠 세로 이때 나이는 일곱 살이었다. 법흥왕제 갈문왕 입종지자야니라 법흥왕의 동생인 갈문왕 입종의 아들이다. 모 부인 김씨이니 법흥왕 지년이라. 비박씨 사도부인이니 어머니 모 지아비부 사람인 성시김 성시씨, 어머니는 김씨로 법법 일흥 임금왕 갈지 여자녀 법흥왕의 딸이고 왕비비 성시박 성시씨 생각사 길도 지아비부 사람인 왕비는 박씨 사도부인이다. 모 부인 김씨이니 어머니는 김씨로 법흥왕지년이라 법흥왕의 딸이고 비박씨 사도부인이니 왕비는 박씨 사도부인이다. 왕유소하여 왕태우 섭정하니라. 임금왕 어릴유 적을소 임금이 어림으로 임금왕 클태 임금후, 여기서는 왕후후 왕태후가, 왕태후는 법흥왕 비입니다. 다스릴 섭정사정, 섭정하였다. 섭정은 임금이 직접 통치할 수 없을 때 임금을 대신하여 나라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왕유소하여 임금이 어림으로 왕태후 섭정하니라. 왕태후가 섭정하였다. 진흥왕 원년 팔월에 대사하고 사문무관 작일급하니라. 동시월에 지진하고 도리화하니라. 어뜸은 해년 여덟 팔 달을 서기 오백사십 년 팔월에 큰대 용서할 사 제수를 사면하고 줄사 거럴문 호반무 벼슬관 문관과 무관의 벼슬작 한일 등급급 벼슬을 한 등급씩 앞으로 가서 줄사 올려주었다. 겨울동 열십 달을 시월에 땅지 우레진, 여기서는 지진진, 지진이 났다. 복숭아도 오얀니 빛날화, 여기서는 꽃화, 복숭아꽃과 자두꽃이 피었다. 오얏은 옛말로서 지금은 사어가 됐습니다. 표준어는 자두입니다. 진흥왕 원년 팔월에 서기 오백사십 년 팔월에 대사하고 제수를 사면하고 사문무관 작 일급하니라. 문관과 무관의 벼슬을 한 등급씩 올려주었다. 동시월에 시월에 지진하고 도리화하니라. 지진이 났다. 복숭아꽃과 자두꽃이 피었다.